Station. You can transfer to the Suica Line. Thank you. Please watch your step.
열차 인천역, 장례식 인천역 정지가 정류장 앞에서
지금 10시 41분, 이 기차가 동인천역을 출발해서 인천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목소리가 얼마나 들어갈지 모르겠는데요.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 이 칸은 이제 사람이 없어서 마음껏 내레이션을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칸으로 옮겨왔습니다. 자, 원래는 이제 인천역 앞에 나가서 오프닝 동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기차 안에 사람이 없어서 한번 찍어보는 거죠. 쾌적하고 오늘 날씨가 흐려서 지금 벌써 지금 11시가 다 되고 있는데요.
안전한 철도 열차 이용에 대해 안내 말씀드립니다. 첫째, 화재 및 응급환자 발생 시에는 비상 통화 장치를 이용하여 승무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좀 늦게 나왔습니다. 오전 8시까지는 비 예보가 있어서 아마 비가 조금 온 것 같아요.
둘째, 출입문 비상 손잡이 취급은 대단히 위험하니 반드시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중간에 올 때는 또 햇볕이 났는데 여기 또 인천에 가깝게 오니까 또 흐리네요, 날이.
임의로 출입 시에는 철도 안전법에 따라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기예보상으로는 오늘 오후까지는 비가 온다는 예보가 없었으니까 걷기에는 크게 지장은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고맙습니다. 안전한 철도 열차 이용에 대해 안내 말씀드립니다. 첫째, 화재 및 응급환자 발생 시에는 비상 통화 장치를 이용하여 승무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다시 이제 인천역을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천역에 지금 거의 도착하고 있는데요.
둘째, 출입문 비상 손잡이 취급은 대단히 위험하니 반드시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인천도 참 아파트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임의로 출입 시에는 철도 안전법에 따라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최근에 이제 제가 그 인천 둘레길을 걷느라고 인천에 좀 자주 오고 있는데요. 거의 끝나갑니다. 지금 인천 구도심은 이제 계획대로라면은 이제 구도심이라기보다는 이제 인천시, 신도시, 구도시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인천 시내는 이제 오늘로써 걷기가 완료되지 않을까. 이제 나머지 두 코스가 더 있긴 한데 두 코스는 인천 이 시 부하고는 완전히 분리된 섬 지역이기 때문에요. 섬 지역이기 때문에 좀 성격이 좀 다른데 순차적으로 이제 그래도 다 걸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빼고도 이틀이 필요하죠. 강화도하고 장봉도라서 그 두 개의 섬을 물론 강화도는 이제 다리로 건너는 것이긴 한데 두 개의 섬을 하루에 다녀오는 것은 좀 상당히 무리가 있다고 보이기 때문에 요게 이제 대안사료, 대안재분 그거로구나.
그렇고요. 이따가 요 대한제분 앞으로 저쪽으로 갔다가 다시, 요 코스가 요 대한제분 둘레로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 여객역으로서는 뭐 의미가 많이 사라지긴 했지만 그래도 경인선의 종착역이라서 여기 굉장히 크죠. 이쪽 부분은 여객역은 아니고 그냥 유치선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실제 운영은, 야간 운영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인천역, 인천역의 당도. 아, 여기 한 대 빠지느라고 기다렸던 거구나. 한 대 빠지고 이 열차가 저쪽에 또 있으니까 들어갈 선이 없으니까 아까 저쪽에서 정차했었던 거네요. 자, 이렇게 해서 조금 늦은 감이 있긴 한데 뭐 할 수 없죠. 뭐 그야 뭐 날씨 때문에 그런 거니까. 네, 이렇게 해서 인천역에 당도했습니다. 저 앞에는 코아루라고 월미 바다열차가 있고 또 코아루가 있네. 시간이 적절하면 월미 바다열차도 한번 타보긴 타봐야 되는데, 일단은 인천 둘레길을 완료할 때까지는 이 둘레길에 전념하는 것으로, 그러니까 인천 월미 바다열차는 이번은 아니고 이제 다음번에 기회를 만들어서 와서 타보는 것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걸어야죠. 객실 안에서는 에어컨이 세게 나와가지고 좀 쌀쌀함이 느껴졌는데, 나오니까 뭐 또 다시 후줄근하네요. 뭐 춥거나 뭐 그럴 상황은 전혀 아닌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인천역 플랫폼 스케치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요. 인천이 이제 예전에는 이제 완전히 종착역 막힌 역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수인선이 개통이 돼서 또 저쪽 수원 방향으로 오이도로 해서 안산으로 해서 수인 방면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 됐죠. 소래 그 근처를 거쳐서.
구로사랑 강상혁. 네. 이거 이제 인천 여기고요. 이거는 이제 출발을 하려고 대기하고 있는 열차이고, 여기가 이제 막힌역이라는 게 여기서 이렇게 보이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수인선은 이제 이 지하로 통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는 이제 월미 관광특구라고 되어 있네. 월미도를 관광특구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여기 이제 안으로는 선로가 이쪽에 선로가 하나가 더 있고, 하나, 둘, 2면 3선으로 되어 있네요. 근데 2면 3선인데 아까 열차 운행 스타일을 보면 저쪽 마지막 선로는 뭐 거의 사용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 건물들이 있고, 코아루 요거는 아마 저기 오피스텔 같은데요. 이런 데도 오피스텔. 월미 바다 열차가 있습니다. 자, 원인재, 원인. 네. 한국철도 탄생역이라는 표지판이 있고요. 네. 여기가 이제 차이나타운 들어가는 길이고, 여기가 인천역이 되겠습니다. 인천역. 인천역에서 지금 바로 출발하는 건 아니고요. 약간 좀 있다가 지금이 10시 49분, 10시 49분입니다. 주요 관광지로는 차이나타운, 송화동, 동화마을, 송월동, 짜장면 박물관, 커피, 자유공원, 제물포구락부. 네, 선위치가 여기가 되겠고, 네. 송월동 동화마을, 트럭 아트 스토리, 트릭 아트 스토리, 네, 되겠습니다. 예, 네, 잠시 좀 정리 좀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